다음 9번. 다음은 할로젠 원소에 대한 자, 설명입니다. 할로젠은 주기율표에서 17족 원소죠. 그래서 맨 위에서부터 플로린, 발음 괜찮았어? 플로린, 그 다음에 염소, 브로민, 아이오딘, 우리가 이런 걸 할로젠이라고 부르고요. 할로젠은 17족이야. 자, 최외각 전자수 17개 맞습니까? 아니지. 7개, 7개. 오케이? 그 다음에 얘네들은 위로 올라갈수록 반응성이 큽니다. 이 정도. 그래서 자, 17족 원소고요. 자, 실온에서 자, 브로민하고 아이오딘은 상태가 기체가 아니랬죠. 그래서 대표적인 액체로 존재하는 비금속은 누구냐? 그거 뭐야? 브로민. 그 다음에 고체로 존재하는 거는 아이오딘. 요거 맞는 표현이고요. 나머지는 다 기체 존재해요. 상온에서. 자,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아래로 내려올수록 반응성이 거꾸로죠. 작아진다. 맞는 표현. 그 다음에는 알칼리 금속하고도 좀 반응을 잘 해요. 오케이. 알칼리 금속 어떻게 반응하냐고요? 이것도, 자, 이거 봐봐. 여기 있는 Cl하고 화학식은 이건 좀 그 뭐냐, 균형이 뭐랄까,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틀은 아니야. 내가 그냥 보여주려고 설명합니다. 자, 나트륨하고 반응할 수 있을까? 알고 있죠. 대표적인 게 NaCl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보기 4번까지는 어렵지 않아요. 그 다음 플루오린은요, 상처 소독약에 이용됩니까? 오, 플루오린의 기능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책에 보시게 되면 얘네들의 어디에 이용되는지 이런 건 책마다 좀 달라요. 다른데 상처 소독약에 이용되는 건 보통 아이오딘이야. 보통 플루오린은 치약 성분으로 많이 이용이 되거든요. 그래서 얘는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이런 문제를 지엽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, 저 디테일하게 제가 어디다 이용돼요 이런 건 다 외우셔야 돼. 어쩔 수 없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지금 9번까지 얘기를 해드렸고요.